오늘은 시제 단원의 마지막 PSS3 미래 시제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 시제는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잠깐만 봐도 1번, 2번, 3번 이렇게 나와 있죠. 근데 단도직입적으로 일단 원서부터 보면서 이 미래 시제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잡한 부분은 아닌데 여기 읽어보면 There is no single future tense in English. 처음에 굉장히 되게 충격을 받았던 그 문장이었는데 There is no single future tense 라고 해서 미래 시제라는 것이 그냥 이렇게 하나의 형태로, 단순한 하나의 형태로 영어에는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will 분명히 이제 이렇게 써서 미래를 나타낸다는 걸 배워왔었는데 이게 무슨 말인가 라고 했는데 there are different ways of talking about the future. 일단 there are 있대요. Different ways, 다양한 방법들, 다른 방법들이 있대요. Of talking about the future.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depending on how we see a future event. 우리가 그 미래의 사건을 보는 방식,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그걸 바라보느냐, 거기에 따라서 이 미래를 나타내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라고 하면서 여긴 지금 이제 세 개가 나와 있지만 조금 더 있습니다. 뭐 조동사를 사용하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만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이 세 가지가 맞고 그래서 이제 우리는 그런 관점에서 아, 미래 시제라는 것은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것처럼 뭐 과거 시제, 현재 시제 아니면 뭐 진행형 이런 것처럼 하나로 딱 고정된 것은 아니고 미래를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우리의 관점에 따라서 여러 가지 방식으로 미래에 대한 표현을 할 수 있구나. 이 정도 살짝 열어두시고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세 가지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알아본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들어가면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 부분을 그럼 이제 여기는 아까 그 책 부분이고 우리가 같이 한번 살펴보면 여기 지금 이 1번, 2번, 3번을 그냥 그대로 옮겨놓은 부분입니다. 그래서 will 이라는 조동사를 통해서 미래 시제를 나타낼 수도 있고 아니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be going to 라고 해서 이 표현을 통해서 미래를 나타낼 수도 있고 아니면 이거는 사실상 조금 익숙하지 않은 표현일 수도 있는데 현재 진행형을 통해서 미래를 나타낼 수도 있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그 세 가지에 대해서 다 살펴볼 건데 우리가 시제 단원 마지막 날이어도 역시 우리는 이제 항상 해왔던 대로 시제는 형태 그리고 그 형태에 담겨 있는 그 의미, 시간 개념 이렇게 이제 같이 살펴보기로 했었죠. 첫 번째는 will이란 조동사를 사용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얘는 형태는 그럼 어떻게 쓰면 되냐면 will 얘가 조동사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다음 단원이 조동사 단원이어서 그때 본격적으로 보겠지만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을 써서 나타냅니다. 그래서 will 쓰고 나서 동사 원형을 쓰면 아, 형태로는 이렇게 해서 미래에 대한 표현을 할 수 있구나 라는 걸 보시면 되고 이 will이라는 전치사를 사용해서 나타낼 때는 축약형이 있습니다. 축약은 우리가 두 단어를 한 단어로 줄여 쓰는 거죠. 그래서 긍정 형태일 때는 주어 그 대명사 뭐 she, he 이런 걸 쓰고 나서 apostrophe 하고 ll 써서 그렇게 줄여 쓸 수 있고요. I will 이런 거 보신 적 있죠. 그리고 부정형일 때는 I will not, will not을 줄여서 won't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축약형도 가지고 있는 형태를 봐주시면 되겠고, 그러면 이렇게 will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쓸 때는 어떤 상황에서 사용하나 이렇게 보면은 어떻게 여러 가지 상황에 씁니다. 네, for a prediction, for instant decision, willingness 뭐 이렇게 써 있죠. 아, 근데 얘는 이제 살펴보기 전에 얘랑 같이 비교를 해서 살펴봤으면 해서 먼저 두 번째 걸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우리가 막 바꿔 쓰는 연습을 하기도 하고 학교 시험 볼 때 그러는 표현인데 be going to라고 해서 이때 여기 be는 주어에 따라서 뭐 am, are, is 다 올 수 있겠죠. 그 주어의 형태에 맞춰 쓰면 되는 비동사의 형태고요. 그 다음은 going to 다음엔 동사 원형을 써서 그렇게 형태는 쓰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두 가지를 가지고 한번 이제 비교를 해보면 사용하는 상황이 첫 번째가 for a prediction, to make a prediction 해서 굉장히 비슷하죠. 그래서 이제 저도 이걸 배울 때 예전에는 그냥 얘랑 얘랑 똑같다라고 이제 학교 다닐 땐 배웠다가 이제 이게 원서로 배우거나 아니면 이제 뭐 외국인 수업을 하다 보면 이 둘은 다르다라고 해서 또 그 다른 거에 너무 초점을 맞춰서 하면서 그 구별해내려고 되게 노력을 했던 시기가 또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지금 생각하기로는 얘네들이 이렇게 그 완전히 다른 개념은 아니고 이렇게 여기도 보면 for a prediction, to make a prediction 같은 개념이 담겨 있죠. 아, 그래서 그냥 미래를 나타내는 두루두루 상황에 얘도 쓰고 얘도 쓸 수 있는 상황이 꽤 많다라고 일단 알아두시면 되고요. 조금 특수하게 얘가 많이 쓰이는 거, 조금 특수하게 얘가 많이 쓰이는 것을 따로 그냥 조금 더 챙겨가시면 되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공통적으로 얘도 쓰고 얘도 쓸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많고, 그 다음에 얘로 주로 쓰는 상황을 우리가 조금 더 살펴보면 이 빨간색 for an instant decision. 이건 이제 즉각적인 결정이라고 해서 예를 들면 이제 뭐 누가 막 짐을 몽땅 들고 오고 있으면서 누가 지금 도와줄 수 있어? 이렇게 말했을 때 I will. 내가 도와줄게. 지금 즉각적으로 결정하는 상황이잖아요. 아, 그럴 때는 will을 이제 주로 쓰고 그런 상황에서는. 그리고 여기는 be going to는 for a plan or an intention 이렇게 돼 있으니까 계획이나 예정, 의도 이런 게 계획하고 의도하고 하는 것은 우리 좀 미리 하는 거죠. 그래서 아까 같은 상황이 아니라 미리 내가 이렇게 할 예정이다. 나 이번 방학 땐 뭘 할 것이다 라고 할 때는 아, be going to를 쓰는 게 좀 더 적합할 수 있겠구나. 요 정도를 봐주시면 되겠죠. Willingness는 이게 의지, 이게 할 거다라는 거니까 조금 더 내가 할 거라는 그 의지가 담겨 있는 상황에서는 또 will을 쓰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여기 will 부분에 미래 시제 부분에 의지 아니면 계획되지 않은 단순한 미래, 아, 이렇게 얘기한 이유를 조금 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be going to 얘는 계획, 예정 이럴 때 조금 더 이렇게 이걸 쓰는 경향이 있구나라는 것도 역시 이해가 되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이 부분은 이제 정말 외국인 이 하는 원어민 수업을 듣다가 조금 더 알게 된 부분이어서 present continuous라고 해서 현재 진행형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현재 진행 시제는 보고 왔었죠. 형태는 비동사, 그냥 비동사는 역시 주어에 따라서 am, are, is 그때그때 맞춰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단어가 동사 원형의 ing라고 해서 이렇게 쓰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 단어를 써서 우리가 현재 진행 시제 그때 배웠을 때는 이거는 우리가 지금 말하는 시점에 진행되고 있는 동작을 나타낼 때 쓴다 라고 해서 분명히 그렇게 배웠었는데 이게 미래를 나타낼 수 있다니 그게 약간 의아했었는데요, 처음에는. 근데 이게 이제 조건이 몇 가지 있긴 합니다. 미래를 나타낼 부사가 당연히 있어야 되고, 그리고 너무 먼 미래는 아니고 가까운 미래라는 조건 하나, 그리고 두 번째가 what someone has arranged to do, 하기로 계획을 해둔 거. 그러니까 이제 그때 제가 수업 받을 때 그 외국인이 했던 얘기로 그 예시가 여기에 예시하고 여기 예시는 아니네요. <laughs> 이제 뭐, 아, 문제에 나올 건데, 그때 볼 건데, 예를 들면 이제 내가 가족이랑 이번 주말에 외식을 하기로 했다. 그러면 가까운 미래이기도 하고 이번 주말을 나타낸 미래에 나타낸 부사도 있고 그리고 계획도 되어 있다면 그게 이제 정말 손에 잡힐 듯한 그런 개념으로 본다면, 시간 개념으로 본다면 현재 진행형으로 I am eating out with my family this weekend 이런 식으로 현재 진행형을 써서 가까운 미래의 계획을 나타낼 수 있다. 그리고 나타낼 수 있다 뿐만 아니라 주로 그걸 쓴다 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렇구나 라고 해서 이렇게 세 가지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은 되게 다양할 수 있는데 will 동사 원형을 쓰거나 be going to 동사 원형을 쓰거나 현재 진행형을 쓰는 거, 그리고 겹쳐 쓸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있지만 좀 특수하게 얘한테 많이 쓰이는 상황, 얘한테 많이 쓰이는 상황, 얘가 쓰이는 그 조건, 요 정도를 알아두고 더 적합하게 좀 이렇게 디테일하게 쓸 수 있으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약간 깊어졌습니다, 내용이. 그럼 이제 문제를 풀면서 본격적인 우리 수준에서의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문제는 딱 이 문제가 다이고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기 지금 문제 슬쩍 보시면 will 있고 현재 진행형 is doing 있고 be going to 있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오늘 이제 배웠던 미래에 대한 표현 세 가지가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도 그냥 여기서 쓴 표현을 그대로 맞춰서 그냥 한번 쓴 연습을 해봤으면 해서 그런 식으로 이제 답을 해보려고 합니다. 1번은 What will you buy for Susan's birthday? 아, 얘 생일을 위해서 뭘 살 거니? 너 뭐 살 거니? 라고 했을 때 지금 목걸이를 살 거래요. 그러면 지금 will 이라고 물어봤으니까 대답도 그렇게 해볼게요.
I will buy a necklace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죠. For her 해서 완성입니다. 2번은 What is Susan doing this weekend? 이런 상황 보면 비동사 ing 이렇게 해서 현재 진행형 형태를 사용했는데 지금 this weekend 그래서 이번 주말이면 미래 상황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그게 가능했던 이유는 역시 미래를 나타내는 부사가 여기 쓰였고요. 그리고 가까운 미래이기도 하고 지금 아마 계획을 해뒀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 보면은 생일 파티 하는 것 같은 거는 사실 계획이 돼 있겠죠. 어느 정도. 그런 상황에서는 요런 세 가지 정도의 조건이 만족되면 현재 진행형을 이용해서 미래를 나타내기도 한다. 그걸 그대로 우리도 이용하면 she니까 is를 사용하면 되고 여기 동사 throw의 ing 형태로 she is throwing a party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죠. 우리가 throw a party 한 파티를 여는 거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With her friends this weekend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3번은 What are you going to do next Monday? 그래서 be going to 동사 원형을 써서 미래를 나타낸 거고요. 다음 주 월요일에 뭐 할 거니? 라고 했을 때 우리도 그대로 그 세팅을 맞춰서 한번 해본다면 I am going to have a piano lesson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be going to 동사 원형을 연습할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4번은 What will he do to improve his English? 라고 하면 우리도 will 동사 원형을 이제 써서 나타내보면 He will keep a diary in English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will 다음에 동사 원형을 통해서 미래를 나타내는 그런 표현입니다. 5번은 What are you doing next Saturday? 역시 미래에 대한 거지만 현재 진행형을 써서 그리고 가까운 미래고 계획이 되어 있다면 I am eating out 해서 현재 진행형으로 쓰고 with my family 라고 하면 지금 이제 계획도 되어 있고 가까운 미래고 이 미래에 대한 그 부사구도 있으니까 현재 진행형을 통해서 미래에 나타낼 수도 있구나 보시면 됩니다. 두 문제 나왔죠? What are you going to do during the winter vacation? 그러면 여기도 be going to를 썼으니까 우리도 따라 쓴다면 I am going to do volunteer work at a nursing home 이렇게 되겠죠. 마지막 문제는 What are we going to do this Wednesday? 6번하고 같네요. We are going to have a picnic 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크게 어려운 부분은 아닌데 이제 이게 경우의 수가 이렇게 세 가지가 책에 나와 있다 보니까 어떤 맥락에서 이렇게 세 개로 나눴나 라는 부분이 좀 궁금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네가 겹치는 부분도 있긴 하지만 조금 특별하게 그 will 쓸 때만 아니면 be going to 쓸 때만 쓰는 그런 상황이 있고 그리고 덧붙여서 현재 진행형을 어떤 조건만 맞으면 이렇게 미래에 나타내는 상황에서 쓸 수 있다라는 걸 조금 더 구체적으로 챙겨가시면 좋은 부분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시제 부분이 마무리가 됐어요. 그럼 이제 중간 기말고사 대비 문제, 그 엄청난 문제들을 풀고 나면 조동사 단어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보기에 이 진도를 빠듯하게 막 이렇게 따라오신 분이 얼마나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정말 업로드 주기가 올해는 너무 느렸어서 매번 이렇게 할 때마다 <laughs> 사과를 하고 싶은 마음이 가득한데 그래도 이제 좀 바쁜 일이 끝나갈 예정이라서 방학 때는 조금 업로드 더 많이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혹시나 혹시나 이제 이 진도가 너무 느려서 답답하신 분들이 계셨다면 정말 이 영상을 통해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방학 기간에 조금 더 분발해서 같이 열심히 해보겠다라는 말씀도 드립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다음 시간에 정리 문제를 풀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